안녕하세요 여러분, 강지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아티스트 웨이입니다. 모닝 페이지라는 걸 알고 계신 분들은 이 아티스트 웨이가 낯설지 않으실 텐데요. 이 책은 줄리아 카메론이 이십오 년 전에 펴낸 아티스트 웨이를 이천이십 년에 새로운 시작을 위한 아티스트 웨이로 새롭게 펴낸 책입니다. 이 책의 표지에는 중년 이후의 삶에서 창조성과 의미를 발견하기라고 써 있는데요. 저는 이걸 보면서 중년의 의미를 생각해 보게 됐어요. 창조성을 확장하기를 바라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십이 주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주마다 해당되는 부분을 읽고 그 안에 담긴 과제를 수행하면 됩니다. 저는 이 내용을 보고 창조성을 위한 책이라고 하니까 예술가들이 봐야 되는 책인가 선뜻 손이 가지 않았었는데요. 이 책에서는 예술가만을 위한 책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제일 막을 뒤로 하고 아직은 확고히 설계되지 않은 인생의 제이 막에 들어서려는 사람들을 위한 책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기본 도구 네 가지를 소개하고 있어요. 간단히 살펴보면요. 모닝 페이지라는 것은 매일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의식의 흐름에 따라서 손으로 세 쪽씩 글을 쓰는 겁니다. 이렇게 쓴 글은 나만 보는 건데요. 저는 이 줄리아 카메론을 나를 치유하는 글쓰기라는 책으로 알게 됐는데요. 나를 치유하는 글쓰기라는 책에서 팔 주 동안 나도 보지 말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 한 번도 제가 쓴 모닝 페이지를 보지 않았습니다. 두 번째는 회고록인데요. 주마다 몇 년 단위로 기억을 일깨우면서 당신의 인생을 돌아보도록 구성된 과정입니다. 아티스트 데이트라는 게 좀 생소하시죠? 이거는 일주일에 한 번씩 뭔가 재밌는 것을 찾아보는 혼자만의 탐험을 말합니다.
영화를 봐도 좋고 미술관을 가도 좋고 여러분들이 좋아하고 재미있는 것을 찾아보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산책인데요. 일주일에 두 번을 하라고 하고 있어요. 개나 친구나 휴대전화 없이 이십 분 동안 혼자 걷기를 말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도구를 이용해서 과제를 수행하는 건데요. 그럼 제가 이 책에서 가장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부분들을 전해드릴게요. 내가 모닝페이지라고 부르는 이 창조성 회복의 기본 도구는 그야말로 무엇이든지 아침에 손으로 세 쪽씩 글을 쓰는 것이다. 이것이 아침에 가장 먼저 하는 일이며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말아야 한다. 모닝페이지를 쓰는데 잘못된 방식이란 없다. 나는 모닝페이지를 당신이 보낼 하루를 선명하게 바라보지 못하게 방해하는 것은 뭐든지 닦아서 없애버리는 자동차 와이퍼라고 생각한다. 새 모이 사는 걸 깜빡했다. 새로 산 식기세척기 세제는 생각한 것보다 별로다. 나는 에이에이에이의 회원권을 갱신해야 한다. 프린터 용지가 다 떨어졌다. 동생한테 전화해야겠다. 이와 같은 모닝페이지는 사소하고 하찮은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창조성과 관련된 좀 더 깊이 있는 모험을 위한 길을 구축하는 활동이다. 모닝페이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어디에 있는지 우리와 우주 둘 모두에게 알려준다. 나는 종종 모닝페이지를 활동적인 명상으로 생각한다. 또 다른 한편으로는 모닝페이지가 우리 인생 구석구석에 쌓여있는 먼지를 떨어내는 아주 작은 소리라고 생각한다. 시간이 없다며 모닝페이지 쓰기를 여러 차례 거부한 사람들이 결국에는 빈 시간이 생길 때 할 수 있는 일로 모닝페이지 쓰기만 한 것이 없다는 생각을 점차 갖게 되었다. 모닝페이지는 은퇴자들에게 이상적임이 틀림없다. 줄리아, 난 시간이 없어요. 라고 말하던 사람이 줄리아, 나는 시간이 얼마든지 있어요. 그리고 내가 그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싶어 하는지 잘 알아요. 라고 말하게 된다. 나는 모닝페이지는 영적인 라디오라고 설명한다. 우리가 분노, 두려움, 기쁨, 즐거움, 꿈, 희망에 대해 쓸 때 우리가 진정 누구인지를 우주에 알리는 것이다. 자유롭게 글을 쓸 때 전에는 알아차리지 못했을 수도 있는 인생의 선택 지점이 보이고 좀 더 자유로워진 우리 자신을 발견하게 된다.
우리는 우주가 우리에게 보내는 대답을 듣기 시작한다. 다음 단계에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육감과 직감이 우리를 조심스럽게 잘 이끌어준다. 종종 모닝페이지는 엄한 사랑을 보여주는 친구이다. 만일 우리가 중요한 문제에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모닝페이지는 자신이 한 제안을 따를 때까지 우리를 계속 들볶을 것이다. 나는 종종 이런 얘기를 듣는다. 줄리아, 모닝페이지를 쓰면서 나 스스로 식습관과 운동습관에 대해서 엄격하게 관리를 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이십삼 킬로그램이나 뺐다니까요. 매일매일 모닝페이지를 쓰면서 불평만 늘어놓을 뿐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기는 무척 어렵다. 모닝페이지는 우리를 창조주와 의식적으로 접촉하도록 이끈다. 모닝페이지는 우리의 꿈과 영감에 좀 더 적합한 새로운 인생으로 나아갈 수 있는 다리를 놓아준다. 줄리아, 나는 모닝페이지가 무서워요. 라는 이야기를 가끔 듣는다. 나는 모닝페이지는 부드럽고 온화하다는 말로 용기 없는 사람들을 안심시킨다. 나는 정말 모닝페이지가 효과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때로는 의심 많은 이들이 말한다. 일단 한번 모닝페이지를 써보세요. 나는 그들을 격려한다. 모닝페이지를 쓰는 데에는 잘못된 방법이란 없다. 모닝페이지는 경험해봐야 진가를 알 수 있는 도구이다. 실제로 모닝페이지를 써보면 그 효과를 믿게 된다. 난기류가 없다면 그 속도감을 실감하지 못할지도 모르는 제트기 승객들과 마찬가지로 모닝페이지를 쓰는 사람들 역시 변화의 속도를 눈치채지 못할지도 모른다. 아무런 변화 없이 모닝페이지를 쓰는 일은 불가능하다. 그렇지만 어떤 사람들은 모닝페이지를 쓰는 시간이 그저 따분하기만 하다고 이의를 제기한다. 그래도 계속 쓰세요. 계속 쓰다 보면 돌파구를 찾게 될 거예요. 나는 그들에게 이렇게 조언한다. 줄리아, 그런데 정말이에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고요. 내가 보기에는 이미 빛의 속도로 변화하고 있는 수강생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도 있다.
창조성 회복이 눈에 잘 띄지 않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 이것은 창조성 회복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기 때문이다. 나는 작가가 그림 그리기를, 변호사가 글쓰기를, 교사가 노래 부르기를 시작하는 것을 본 적이 있다. 누구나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변화할 수 있다. 이런 현상을 나는 종종 이렇게 표현한다. 당신이 이 도구들을 사용하는 것은 사과나무를 흔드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우주는 오렌지를 전해주죠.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의 변화는 비단 예술에서만 일어나는 것은 아니다. 캐럴은 성인 문해 교육 프로그램에 자원봉사를 하게 되었다. 그 일은 그녀에게 말할 수 없는 기쁨을 안겨주었고 그녀의 공허한 시간을 채워주었다. 앤서니는 체스리그에 참가했다. 몬티는 브리지 클럽에 가입했다. 새로운 취미에 몰두하는 모습은 자주 목격되는 모닝페이지의 성과이다. 그러므로 다음에 내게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라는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기 바란다. 모닝페이지를 쓰는 것은 주의를 집중하는 행동이다. 주의 집중을 하면 언제나 그 보상으로 치유가 일어난다. 많은 사람들이 치유적 가치에 대해 인식하지 못하고 모닝페이지를 시작한다. 우리는 모두 상처를 안고 있다. 상대적으로 상처가 심하고 덜한 차이가 있을 뿐이다. 어떤 사람들은 어린 시절에 심한 타격을 입었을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성인이 되어 상처를 입었을 수도 있다. 모닝페이지를 쓰면서 우리에게 일어났던 잘못된 일을 문자 그대로 바로잡게 된다. 모닝페이지는 현재에 초점을 맞춤으로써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갖게 해준다. 하루하루 우리에게는 많은 선택의 순간들이 있다. 우리의 선택들을 보면서 우리의 마음도 그리고 삶의 무게도 가벼워진다. 모닝페이지를 처음 쓰는 사람들은 이전에 회피했던 많은 감정에 압도될지도 모른다. 우리는 모호한 상태에 잘 길들여져 있다. 그러나 이러한 모호함은 더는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어떤 것에 대해 실제로는 전혀 다르게 느낄 수도 있는데 우리는 난 괜찮아 라고 말하는 데 길들여져 있다.
모닝페이지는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표현하도록 격려한다. 난 괜찮아 라고 말하는 대신에 난 화가 나, 짜증이 나, 위협을 느껴 라고 그 많은 것들 가운데 괜찮은 것은 하나도 없다고 말하는 자신을 발견할지도 모른다. 우리의 감정을 정확히 말하고 표현하는 법을 배워감에 따라 우리는 그 감정에 덜 휘둘리게 된다. 부정적인 감정을 인정할 때 비로소 우리는 그 감정을 나쁘게 생각하지 않기 시작한다. 나는 위협을 느껴 또는 나는 질투가 나, 나는 너무 화가 나 미치겠어 라고 쓸지도 모른다. 이전에 무시했던 감정을 느낌으로써 우리는 그 감정을 다루는데 도움을 받는다. 우리는 더는 감추어져 있던 그런 감정에 습격당하지 않는다. 모닝 페이지를 통해 힘든 감정을 탐색하고 표현하면서 우리는 진실성이라는 가치 있는 예술을 우리에게 가르친다. 처음에는 모닝 페이지에, 그 다음에는 우리 삶에 우리는 새로운 경계를 세운다. 더는 하얀 거짓말로 자신의 감정을 감추지 않는다. 모닝 페이지에 우리 자신을 드러내 보이고 나면 곧 세상에서 어느 누구에게도 좌지우지되지 않는 우리 자신을 보게 될 것이다. 모닝 페이지를 쓰면 우리는 인생의 목적을 향해 서게 된다. 우리 자신의 가치는 더욱 명확해진다. 처음에는 우리 자신에게, 그리고 다음에는 다른 이들에게 더욱 솔직해진다. 솔직함이 다른 사람들을 밀어낼까봐 두려울 때가 있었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임을 우리는 깨닫는다. 즉, 우리가 치유받고 성장할수록 우리를 둘러싼 관계 또한 치유받고 성장한다. 모닝 페이지는 손으로 쓴다. 이유가 뭘까? 매번 수강생들은 컴퓨터로 쓰는 게 훨씬 더 빠르다고 말한다. 그렇게 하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지 않은가? 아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모닝 페이지의 핵심은 꼭 손으로 써야 한다는 것이다. 우리 생각을 정확하게 기록하려면 손으로 느리게 써야 한다.
컴퓨터로 쓰면 우리 생각을 모닝페이지에 휙휙 던져넣는 셈이 된다. 손으로 모닝페이지를 쓰는 것은 시속 육십 킬로미터로 차를 모는 것과 같다. 아, 출구가 저기 있네. 저기 좀 봐. 편의점이 있어. 라고 말할 수 있다. 그런데 컴퓨터로 모닝페이지를 쓰는 것은 시속 백이십 킬로미터로 차를 모는 것과 같다. 저런, 저기가 내가 나가야 할 출구였어? 저기가 편의점이었어? 주유소였어? 라고 놀란다. 지각작용은 순식간에 일어난다. 너무 빨리 차를 몰면 보거나 느낀 것을 제대로 알지 못한다. 우리는 중요한 이정표와 그 안에 적힌 세부사항을 못 보고 지나친다. 손으로 쓰면 마주한 것을 정확히 알게 된다. 손으로 모닝페이지를 쓰면 결국 손으로 인생을 만들게 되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컴퓨터로 써야 더 빨리 쓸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빠른 속도를 목표로 하지 않는다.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는 것과 우리 자신을 정확하게 연결하기 위해 손으로 쓰는 것이다. 컴퓨터로 쓰면 우리 인생에 일어나는 사건에 대해 스스로 괜찮다고 서둘러 말한다. 그렇지만 괜찮다가 정말로 의미하는 것은 무엇인가? 그에 대한 답변은 손으로 쓸 때 얻을 수 있다. 내가 슬플 때 손으로 쓰면 슬픈 이유를 적게 된다. 나는 두 달 전에 죽은 반려견 타이거 릴리가 그립다. 그리고 아빠와 같이 시간을 보내러 뉴욕에 가 있는 딸아이가 보고 싶다. 동양풍 양탄자에서 꾸벅꾸벅 조는 내 강아지의 버릇이나 자기에게 일어난 일들을 들려주는 딸아이의 달콤한 목소리처럼 내가 그리워하는 것에는 특별함이 있다. 아니, 나는 정말 괜찮다고 느끼지 않는다. 괜찮다라는 말은 나 자신과 현실 사이에 놓인 연막이며 실한계이다. 종이에 손으로 쓰면 내 솔직함이 뚜렷이 느껴진다. 한 단어 한 단어 손으로 쓰면 자판으로 입력하는 것보다 더 느리겠지만 나 자신의 질문 그리고 답에 훨씬 더 빨리 직접 접촉할 수 있다. 모닝페이지는 우리가 어려운 관계를 헤쳐나갈 때 참을성 있게 우리를 가르친다.
모닝 페이지는 우리가 새로운 목표와 계획을 세우고 실행에 나서기 시작할 때 우리의 저항을 통해 우리를 가르친다. 매일 아침 가능하면 일어나자마자 무슨 내용이든 세 쪽을 쓰라. 단면 노트에 손으로 쓰고 당신만 보도록 하라. 에이포 크기 노트를 추천한다. 그보다 더 작으면 당신의 생각을 펼치는데 방해가 될 것이다. 부디 손으로 쓰기를 바란다. 컴퓨터 등을 이용하면 더 빨리 쓸 수 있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그 효과는 동일하지 않다. 종종 커피를 마시기 전에 모닝 페이지를 써야 하는지 질문하는 사람들이 있다. 커피 애호가인 나로서는 아침에 커피로 정신을 깨우는 시간에 결코 어느 누구의 방해도 받고 싶지 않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피 한 잔을 내리는데 사십오 분을 쓰지는 말라고 말하고 싶다. 가능한 한 빨리 모닝 페이지를 시작하라. 모닝 페이지를 빨리 시작할수록 그 효과는 더욱 커질 것이다. 사랑하는 사람이나 소중한 친구에게 모닝 페이지를 보여주지 말라. 모닝 페이지는 사적이고 완전히 자유로운 형식이며 순전히 의식의 흐름에 따라 기록하는 것이다. 모닝 페이지는 일종의 영적인 지압요법을 시행하는 것으로 하루를 새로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를 깨끗하게 정화하는 것이다. 모닝 페이지는 일반적인 글쓰기가 아니며 일정한 형식으로 하나의 주제를 깊이 탐구하는 학술 논문은 더더욱 아니다. 모닝 페이지는 우리에게 남아있는 전날의 정신적 잔여물을 말끔하게 없애준다. 이 작업을 꾸준히 하면 우리 인생의 궤도가 달라질 것이다. 저도 모닝 페이지를 쓰기 시작한 지는 꽤 오랜 시간이 지났어요. 작년부터는 매일매일 쓰기 시작했는데요. 이 년째 쓰면서 느끼는 거는 써봐야 그 진가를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작가의 말 그대로죠. 아침에 눈 뜨자마자 글을 쓰고 그 아침에 정화된 기분으로 하루를 살아갑니다.
작가가 말하듯이 에이포 세 장을 쓰는 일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나름대로 변칙을 쓰고 있는데요. 에이파이브 사이즈 한 장을 적으면서 하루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를 투자합니다. 그 시간으로 아침이 상쾌해지는 걸 느낍니다. 새로운 시작을 위한 아티스트 웨이를 한번 읽어보시고 여기서 말하는 기본 도구 네 가지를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또 여러분의 삶을 새롭게 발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새로운 시작을 위한 아티스트 웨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